예수님은 그 메시아이다. 오늘 말씀 제목입니다. 우리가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는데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사복음서 가운데서 두 군데만 나와요. 마태복음 1장 2장 그리고 누가복음 1장 2장 두 군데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탄생 이야기를 기록한 자료가 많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딱 두 군데밖에. 근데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 사이의 이 이야기는 성탄절에 많은 설교자들이 이 본문 갖고 설교를 잘 하지 않아요. 그죠? 잘 많이 못 들어봤죠. 왜 못하냐 하면 이 이야기를 성탄하고 이렇게 연결시켜서 메시지로, 교훈으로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를 많이 생각을 잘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마태는 예수님 이야기를 기록하면서 예수님이 가장 첫 부분에 이 1절부터 17절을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렇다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겠죠. 근데 그 중요한 이야기를 캐치를 못하니까 이걸 당연히 성탄절 설교해야 되는 본문인데 잘 안 한단 말씀이죠. 마태가 뭘 말하고 싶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 내가 지금부터 말하려고 하는 이 예수, 이분의 신분이 무엇인가, 이걸 이야기하는데 마태복음 전체에서는 뭘 말하냐면 예수님은 구약 성경, 그분들에게는 구약이 아니죠. 신약이 없는 시절이니까 마태가 있는 때는 성경이죠. 그 우리가 율법, 선지서, 또 시편, 이걸 줄여서 히브리 말로 타나카라 부르는데, 타나카, 그 성경이 말하는 그 앞으로 보내주겠다고 말한 그 메시아, 바로 그 메시아, 이 예수, 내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예수, 이분이 바로 그 메시아다. 그러니까 예수는 그 메시아다 이거거든요. 그 이야기로서 제일 첫 번째에서 예수는 그 메시아다라는 말하기 위한 첫 번째로서 예수님은 신분이 뭐냐, 예수님의 존재 아이덴티티는 뭐냐 이야기로서 1절부터 여기 17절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그 메시아, 히브리 말로 말하면 하마시아흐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마태는 예수님이 하마시아흐다라고 말하기 위해서 뭔 이야기를 하고 있냐 하면 족보를 쭉 나열해놨는데 이 족보 가운데서 중요한 세 가지를 짚어드릴게요. 첫째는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다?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이 아들이란 말이 여러분 알다시피 헬라어로는 휘오스라고 되어 있지만 히브리 말하면 벤이잖아요. 벤은 내가 낳은 아들도 아들이지만 내 아들의 아들, 그 아들의 아들 계속 모두가 다 벤, 공통어이기 때문에 우리는 아들이냐 손자냐 뭐 헷갈리겠지만 유대인에게 문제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혹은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같은 말이에요. 첫째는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1절에서 말하고 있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이 한글 번역은 한글만 보는 사람에게는 이상한 말이에요. 어떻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든지 다윗의 자손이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일 수 있냐. 그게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또한 다윗의 자손인. 그래서 중요한 것은 첫째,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벤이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다윗의 벤이다. 세 번째는 뭐냐면 16절에 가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 예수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래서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입니다. 근데 이 말을 좀 이따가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자, 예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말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 하나님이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신 이야기가 창세기 12장에 나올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을 합니다. 어떤 복을 약속하냐? 세 가지 복을 약속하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너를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쭉 이제 사건들이 지난 이후에 창세기 17장 5절 말씀에 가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고 이제부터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왜냐하면 아브라함이란 말이 많은 민족의 아버지 혹은 열국의 조상이란 뜻이니까 이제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아브가 되게 하리라. 그래서 이 아브, 아브라함의 아브는 벤과 반대말이죠. 상대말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큰 민족을 이룰 뿐 아니라 여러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시는데, 그럼 보세요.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수만 명 있었나요? 아니요. 원래 하나밖에, 겨우 100살에 하나밖에 없다가 후처를 얻어서 더 낳았지만 그 다 해봐야 10명이 못 되는데 큰 민족 안 됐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내가 너를 큰 민족을 만들겠다는 것은 바로 네 아들이 막 수만 명이 되겠다는 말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어떤 사람이 아들을 수만 명 낳아요. 어떤 뭐 왕을 봐도 왕비를 뭐 70명 얻는다 해도 그런 일은 안 벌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너의 벤, 아들, 아들의 아들, 아들의 아들, 벤을 통해서 큰 민족이 되게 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벤이 직대에서는 이삭이잖아요. 이삭을 통해서도 그런 게 아니라 이삭을 통해서 또 시간이 지나서 야곱을 통해서 또 시간을 쭉쭉쭉 지나서 나중에 다윗이 나오고 결국에는 요셉을 통한 난 이 예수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큰 민족이 되게 할 것이기 때문에 마태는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예수는 아브라함의 휘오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예수님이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는 것을 뒤집어 말하면 예수님은 우리 큰 민족의 아부, 조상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백성, 예수님의 따르는 제자, 그리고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의 후손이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장 12절이 뭐라냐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예수님의 후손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더 거슬러 하나님의 벤, 자녀 벤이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왜 중요하냐? 열왕기상 2장에서 다윗이 죽기 직전에 왕위를 넘겨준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해요. 네가 하나님 율법과 말씀대로 잘 순종해 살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약속이 너를 통해 이루어질 거야. 그건 곧 뭐냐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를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요. 근데 그 약속은 그대로 지켜졌나요? 못 지켜졌나요? 못 지켜졌습니다. 솔로몬이 이게 처음에는 잘했는데 중간에 휙 바뀌어버린 것처럼 솔로몬이 죽고 나서 왕국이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다시 둘로 쪼개지고 그나마 더 적은 부분을 차지한 유다 르호보암의 왕국도 기껏 가봐야 한 400년 만에 사라져버렸어요. 왕계보가 끊어져 버렸어요. 자, 다윗은 왕입니다. 근데 다윗의 자손 예수님은 왕 중에 왕입니다. 다윗과 솔로몬을 통한 이 왕위는 원래 끊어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영원해야 되는데 솔로몬의 왕위가 영원하지를 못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한 이 왕위가 영원하리라 한 이 약속은 솔로몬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결국 그의 후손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고요, 우리는 그의 백성이에요. 자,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요셉의 자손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1장 1장 16절에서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근데 이 요셉을 통해서가 아니라 마리아를 통해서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예수가 났다라고 말했어요. 자, 보면 이 말씀 바로 뒤에 이어지는 1장 18절이 뭐라고 했냐면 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아직 동거하기 전에, 동거, 한 집에서 살고 한 침대에서 자는 동거와 동침하기 전에 잉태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사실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죠. 근데 마리아의 아들이에요. 근데 이 예수님을 요셉의 아들로 만든 것이 뭐냐면 동거 동침은 안 했는데 그전에 뭐냐면 정혼을 했거든요. 우리나라식의 약혼이 아닌 정혼은 법적으로 이 둘은 부부예요. 부부니까 이 집에 나는 아이는 이 남편의 법적인 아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사실은 아브라함의 아들이고 다윗의 아들이고 뭐 중간에 여러 계보를 생략하고 말합니다. 건너뛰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 요셉의 아들인데 법적으로 요셉의 아들을 만들어 놓으시고 이 생물학적으로는 요셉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생물학적 아버지가 아니라는 사실과 법적으로는 아버지라는 이 두 가지 사실이 동시에 중요해요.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다. 법적으로 아브라함 다윗의 계보, 이 왕 계보에 속했다는 사실이 중요할 뿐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말하기를 요셉과 마리아가 동거하기 전에 잉태됐다라고 말함으로써 그는 생물학적 아버지가 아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 마리아가 잉태한 것은 성령으로 잉태했다는 말은 결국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이 사실에서 뭘 보냐면 아브라함, 아니 더 거슬러 가서 아담에게서부터 구원자를 보내겠다. 그 구원자 이름이 메시아다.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 수없이 직접 간접으로 둘러서 막 계속 말하던 장차 보내리라고 말하던 그 메시아를 약속하신 하나님이 보내겠다고 해놓고는 사실은 당신께서 직접 오신 거예요. 이거 얼마나 엄청난 이야기입니까? 내가 구원자를 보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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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낼게. 그리고는 드디어 보내는데 누굴 보내는가 봤더니 그 약속하신 그분이 직접 오신 거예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존재 방식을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으로 성경 전체를 통해서 종합하여 인식하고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 하나님은 전혀 상관없는 별개의 분이 아닌 존재가 같은 분이잖아요. 그런데도 구별되시는 분이시에요.
구분이 되지만 존재, 본질이 같은 분이니까 그 아버지 하나님 약속하신 그분이 보내기를 그분에게서 영원히 발생하시는 아들 하나님, 우리가 부르는 예수라고 부르는 그분을 보내주셨어요. 즉 하나님이 직접 오셨다 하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그 메시아 하마시아흐다라는 사실에서 우리가 세 가지를 짚기를, 첫째, 예수님은 아브라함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다윗의 아들이다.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이다. 이렇게 짚었는데, 여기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뭐냐? 우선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이 족보를 쭉 훑어볼 때에 하나님은 인간에게 방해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하나님은 인간에게 방해받지 않으신다. 오늘 예수님의 계보 가운데 여자 이름이 몇 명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첫 번째 등장하는 이름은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에요. 두 번째 등장하는 이름은 보아스의 처가 된 그 룻이에요. 또 등장한 이름은 누가 등장하죠? 마지막으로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이렇게 셋이 등장해요. 근데 마리아는 어떤 불미스러운 부분이 없잖아요. 근데 처음에 두 번째 등장하는 이 여인들의 이름은 그 여인의 잘못이 아니라 그 여인을 통해서 이 관련된 남자들의 잘못이었습니다. 우선 유다는, 야곱의 계보를 이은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거든요. 다말의 원래 남편이 누군지 아시죠? 유다의 두 아들, 이 두 아들이 하나님 앞에 악함으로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두 아들 다 죽여버렸는데 유다가 어찌어찌하여 그 며느리와의 사이에 이 불미스러운 상황에서 쌍둥이를 낳았는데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성경에는 이런 자랑스럽지 못한 상황의 계보를 숨긴 것이 아니라 그대로 다 노출시켜놔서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어요. 그리고 쭉쭉쭉 내려가다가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는데 이 룻은 누구냐? 룻의 시아버지 이름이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입니다. 엘리멜렉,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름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사사기 1장에 보면 엘리멜렉이 베들레헴에 살다가 못 살겠다고 도망을 갑니다. 자, 이 엘리멜렉의 가족이 모압에 가서 두 아들이 결혼을 하죠. 장가를 가죠. 근데 하나님이 엘리멜렉도 죽여버리고 두 아들도 죽여버려요. 그리고 남은 이 나오미라는 시어머니하고 과부가 역시 과부가 된 룻하고 있는데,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 믿음을 가지고 베들레헴으로 왔더니, 그러니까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거지만 룻은 처음 가보는 동네입니다. 근데 어쨌든 돌아왔더니 거기서 경건한 이 엘리멜렉의 친족인 보아스를 만나서 보아스와 룻 사이에 태어난 아기가 바로 오벳입니다. 룻은 불륜이나 불미스러운 일을 한 적이 없는데 엘리멜렉은 하나님의 백성을 버리고 축복과 약속의 땅을 버리고 살아보겠다고 이방 땅인 모압으로 가버렸어요. 즉 이 유다가 분탕을 치고 엘리멜렉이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버리고 도망을 가고 이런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이런 사람들의 분탕질과 달아나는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보를 잇는 일에 실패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면서 오늘날 현실을 생각해 볼 때에 우선 사람들이 복음을 안 믿고 거부할 뿐 아니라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사람 가운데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불순종하고 툭하면 하나님 버리고 도망갈 궁리나 하고 교회보다 말씀보다 예배보다 세상이 더 편리하고 재미있어 보여서, 그건 뭐 재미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걸 쫓아 엘리멜렉이 잘 살아보세요 하고 도망가는 같은 짓을 얼마나 많은 사람이 반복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세상 세력은 또 얼마나 교회를 집요하게 다방면으로 죽이려고 공격합니까? 로마 시대에는 박해로 죽이려고 했고요. 또 중간에는 교황이 타락해갖고 중세시대에는 교회가 엄청 변질되는데 종교개혁으로 다시 세웠고요. 막 성경을 근본적으로 부정하려고 이거 하나님 말씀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요. 오늘날은 전 세계적으로 네오 막시즘과 젠더 이데올로기가 온 세상을 다 잠식해가고 있고요. 그런데 이런 걸로 교회가 망하거나 사라지는 일이 있을 수 있다고? 아니, 네버! 절대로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유다와 엘리멜렉의 분탕질은 그냥 샘플인데 그 외에도 수없는 분탕질, 아니 말 안 했는데 중간에 아하스나 므낫세 같은 왕도 있잖아요. 나는 성경 읽으면서 정말 이해 안 되는 게 히스기야는 믿음 좋은 사람인데 그 아버지는 악한 아하스고 그 아들은 가장 악한 므낫세인데 어떻게 이런 히스기야가 등장했나? 정말 하나님 은혜죠. 이런 악한 왕들의 분탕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여고냐 시대는 아예 바벨론으로 잡혀가 버렸잖아요. 예루살렘 성전도 초토화되어 없어졌잖아요. 그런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주의 나라를 계속 이어왔어요. 저는 최근에 오덕교 총장님이 쓴 교회를 빛낸 설교자들이라는 책을 이렇게 두꺼운데 쭉쭉쭉쭉쭉 읽으면서 딱 들은 생각이 뭐냐면, 역사에 수도 없이 교회의 변질과 타락이 많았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설교자를 세워서 교회를 다시 회복하고 다시 부흥시키고 다시 새롭게 만드셨네. 오늘날 21세기 정말 이 시대에도 그런 대부흥사가 필요하고 설교자가 필요한데, 주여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보내고 강력히 세상을 뒤바꿀 사람을 보내주소서. 이런 기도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이런 기도가 나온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저의 기도를 듣고 누군가 강력한 자를 보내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강력한 자가 등장하기 전까지는 나라도 내게 영향을 받는 사람에게라도 말씀을 가르쳐서 말씀밖에 없으며 하나님은 결코 인간의 분탕질로 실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힘주어 외치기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교회에 대해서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한 명 한 명 개인의 인생에 대한 계획에 있어서도 절대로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도 그러하고 여러분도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기로 작정했으나 실수할 때와 실패할 때와 심지어는 작정하고 하나님을 거역할 때가 있었고 앞으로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일은 결코 하나님의 계획 진행 그 추진에 방해거리가 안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을 한다고 하나님은 야, 니네는 안 되겠다 야 이러실 하나님이라면 처음부터 저와 여러분을 택하지도 않으셨어요. 야, 니네 나라 교회는 도대체 안 되겠다고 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백성을 이끌 때도 수없이 하나님을 거역했으나 하나님은 그때마다 뒤집어 버리셨던 것처럼 유다 나라에서도 뒤집어 버렸던 것처럼 21세기 교회도 하나님은 뒤집어 버리고 우리 개인 인생도 하나님이 직접 오셔서 뒤집어 버려서 다시 바른 길로 가게 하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성취하고야 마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탄절에 바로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그 메시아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그 메시아이기에 교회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고요, 내 인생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가요, 밖에서 공격하고 안에서 타락한 일은 역사적으로 아주 증명된 사실인데, 이 시대에도 내가 목사로 평생을 살지만 난 20살에 신학을 공부해서 지금까지 40년간 전도사로 목사로 살지만 가장 꼴사나운 사람 중에 하나가 누구냐? 목사들이에요. 목사 다 아니고 목사 중에 일부. 저런 것이 목사냐, 저런 것이 교인이냐, 이 더러운 인간 눈에도 보이는데 거룩하신 하나님 눈에는 어떻겠어요? 니까진 게 무슨 신자냐, 니까진 게 무슨 목사냐, 너만 없으면 되라고 하고 싶은 그런 신자, 그런 목사가 하나님 눈에 얼마나 많게, 아니 다 하겠죠. 다 나를 포함해서. 근데 하나님은 니는 안 돼, 니 같은 거 빼고 이렇게 안 하셔요. 사실은 모세에게 야, 이들 다 죽이고 너를 통해서 내가 새로 민족 만들게, 이건 어쩌면 하나님의 원래 계획보다는 모세가 뭐라는지 보고 싶었던 거죠. 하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포함하여 우리 모두에게 니는 안 돼, 내가 버리고 새로 만들 거야 하지 않으세요. 그런 것 같으면 아담부터 버리면 되지. 사실은 노아가 은혜를 입었지만 노아는 별 사람이었겠어요? 다만 똑같이 변질된 사람 가운데 은혜를 입어서 노아를 택했던 것이고, 그 은혜 입어서 노아가 방주를 지은 것이지, 노아는 막 고결했을까요? 아, 고결했습니다. 그렇게 했어요. 그건 은혜 때문, 은혜 때문. 그렇다면 오늘날도 저와 여러분이 조금 그래도 나은 게 있다면 오로지 은혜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하여 은혜를 베풀어서 결국에는 우리가 거룩하게 되고 영화롭게 되도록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런 바보 같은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이고, 내가 아무리 잘하려고 애써봐도 하나님 은혜 안 임하면 내가 결국 죄이니까 타락하고 변질하고 그러지 않겠나. 그 마귀가 준 생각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선한 동기를 품은 것도 은혜 때문이고요. 그 은혜를 주신 하나님은 내게 소원을 주셨다면 그 소원을 반드시 이루고야 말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를 기억하래요. 내가 어떤 실수와 불순종을 해도 하나님께서 이룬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럼 뭐 대충 자빠져 있어도 괜찮네요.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지만 고생합니다. <laughs> 물론 하나님도 마음이 아프시겠지만 지만 고생해요. 우리 실컷 고생하고 죄짓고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께 돌아가고 천부의 의지 없어 손 들고 옵니다. 그래갖고는 막 사람들에게 간증하는 사람이 여러분 부러운가요? 나는요, 간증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근데 간증하는 사람들이 싫어요. 왜? 아니, 착하게 잘 살면 되지 뭐 하려고 롤러코스터를 타고 와갖고는 내가 이렇게 못된 짓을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은혜 주셨습니다. 자랑입니까? 자랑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부끄러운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 간증을 드라마틱하게 한다고 지가 얼마나 못됐던지가를 막 적나라하게 말하는데 그게 무슨 자랑이라고 그걸 이야기합니까? 바울은 그렇게 안 했잖아요. 옛날을 바울이 막 틈만 하면 지가 옛날에 얼마나 예수쟁이 잡아 죽이는데 신나는 그 신나게 이야기합니까? 부끄럽게 이야기하지 신나게 안 하는데 일부 간증자들은 그걸 무슨 자랑인 줄 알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조금만 이야기하고 은혜를 이야기해요. 할 수만 있으면 자기 옛날에 부끄러운 이야기 할 게 없는 게 좋은 거예요. 하여간 불순종해봐도 도망가봐도 지만 고생한다. 그래서 요셉이 꿈에 나타난 천사의 말을 듣고 마리아를 데려왔잖아요. 마리아가 자기를 찾아온 천사의 말을 듣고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하신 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고 고백하고 받아들였잖아요. 그냥 하나님 편이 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롤러코스터를 안 타고 간증거리 별로 없고 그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모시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성탄절 캐롤은 아니지만 이 찬송 아시죠? 주와 같이 길 가는 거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바로 이 예수님 오신 날을 기뻐하는 성탄절에 엉뚱한 것 같지만 그 노래가 우리 입에서 막 나와야 성탄의 본래 의미를 제대로 아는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누구라고요? 막 하늘 보좌를 버리고 막 낮고 천한 보좌, 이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태가 하는 말, 예수 이분은 하마샤흐, 그 메시아이다. 그 메시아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 메시아의 백성으로서, 그 메시아의 자손으로서, 그 메시아의 종으로서 우리가 이 주님 모시고 기쁨과 감사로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